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얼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모에서 용이 되겠지요. 용모는 네이버 사전에서는 사람의 얼굴 모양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부스는 위에 갓머리가 되겠습니다. 진면이라고도 합니다. 총 십 획이 되겠습니다. 위에 한자에서 갓머리를 저는 점집, 갓으로 봅니다. 갓머리, 줄여서 갓을 생각하는 것이죠. 갓. 그리고 팔이 두 번이 있습니다. 줄여서 강하게 읽으면 빨, 빠로도 봅니다. 빨, 빠. 팔 두 번이죠. 그리고 아래에 입구가 있습니다. 한자는 이응이었기 때문에 입구를 이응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빠와 이응, 줄여서 빵으로 보겠습니다. 빵. 그러면 위에 갓머리의 갓, 갓과 빵이 되겠죠. 갓빵이 되겠습니다. 칠십육 번 영상 목욕할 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발음을 하기 전에 갓빵, 약하게 발음을 해서 가방, 가방은 나의 얼굴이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발음을 하면 기억이 되겠습니다. 가빵, 가빵, 얼굴용, 가빵, 가빵, 얼굴용. 가빵을 잠시 가방으로 보는 것이죠. 가빵, 가빵, 얼굴용. 그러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갓, 빵, 가빵, 얼굴용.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